안녕하십니까. 황혼부자의 황도윤입니다. 오늘은 그 경상북도 청도 그 유명한 용암 온천이 있습니다. 온천 부근에 준계곡형 저수지거든. 그런데 여기에는 6월 말부터 이 고기가 꾸준하게 계속 나왔어요. 나왔고 그 7월 달에는 거의 사람들이 막 못에 거의 꽉 차다시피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조사님들이 피해 줄 것 같아서 우리 촬영을 그럴 때는 못하고, 현재는 지금 뭐 조사님들이 3, 4명 정도 저쪽 건너 부분에 자리 잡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하고 있고, 여기에는 이제 배스도 있고 브리기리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현재 지금 나오는 그 씨알이 한 준척급 이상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여름을 지나면서 낚시를 오늘 저녁 밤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
야, 사람 많이 오네.
H B D. 아이고, 경사나 주는 게 이게 안 되더라.
어우, 녹조가 이만큼 많은데도 지금 처음 와봤는데, 과연 이런 녹조가 많은데도 고기가 잡힐지 의문이긴 하지만 오늘 또 왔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봐야 되겠죠. 오늘 목표 당연히 오늘 월척입니다. 오늘 뭐 월척, 아, 녹조 때문에.
오늘 날씨가 상당히 덥네요. 대편성을 지금 다 했습니다. 다 했는데 지금 중앙에는 44대, 3대, 그 다음 우안에 38대, 좌안에는 40대, 이래가 총 10대를 편성을 했습니다. 했는데 현재 지금 녹조가 많이 끼가 있어요. 근데 얼마 전에는 녹조가 이 물이 굉장히 깨끗하고 좋았는데, 녹조가 끼는 원인은 대체로 그 비가 와가지고 그 기존의 물하고 희석되기 전에 날씨가 너무 무덥다가 보니까 그 녹조 현상이 발생했는데, 녹조는 여기 보면 물을 이래 떠보면 맑아요. 그러니까 한 20, 30cm가 녹조가 위에 끼가 있고, 특히 뚝방 쪽에 최하류에 여기 앉았는 원인은 오늘 녹조가 많이 끼 있으니까, 왜냐 고기가 상층부보다는 하층부에서 물이 맑으니까 놀 가능성이 많다. 그래서 이 지금 뚝방 쪽으로 낚싯대를 편성을 했습니다. 근데 수심은 아주 대단하게 많이 나와요. 수심이 지금 현재 3m 50에서 4m권 이렇게 지금 나오거든요. 그래도 고기는 여기에서 입질을 최근에 우리 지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여기서 입질을 좀 받았다고 그 정보를 받았어요. 그 녹조 현상 이거는 조금만 있으면 기온이 올라가고 이러면 자연적으로 없어질 것 같아요. H
오늘은 일단 그 전형적인 놀림낚시 채비에 쌍바늘 채비로 총 지금 현재는 7대 편성을 했고요. 그 중앙 쪽에 38대 2대, 나머지 4대, 이제 5대는 지금 36대로. 왜냐하면 이쪽은 지금 수심이 한 3m에서 4m권 되기 때문에 녹조가 아무래도 이제 그 상층부에 그 고기가 나오는데 영향을 줄까 싶어서 조금 수심이 깊은 쪽으로 오늘 자리를 잡았고요. 현재 지금 7대 편성을 했는데 여기는 뭐 수초나 뭐 이런 그 좀 자유로운, 지금 뒤에도 지금 좀 깨끗한 편이고 해서 저녁 때 보고 대를 조금 더 펴든지 한번 해보려고 우선은 7대 편성했습니다.
지금 보니까 석축 끝쯤이라서 미끌림이나 이런 거는 거의 없는 것 같고요. 지금 대체적으로 찌 내려가는 거나 아무래도 수심이 좀 있으니까 천천히 내려가는데 걸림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.
와, 나 오늘 힘쓴다. 오, 나 요거야. 오따, 좀 가져 놀자. <laughs> 조금만 가져 놀자. 오, 이거 자 되겠다. 어? 에이, 그럼 터진다. 에이씨. 처서 올라왔는데 붕어인데 한 자 정도 되겠어요. 근데 쪽대 가지고 그냥 들락하니 힘쓰네. 다시 한 마리 잡아야 돼.
어떤 데에서 어떻게
최근에 고기가 안 되는 걸로 소문이 나가 있었는데 지금 조사님들이 자꾸 들어오는데 저녁에 또 촬영하면 조사님들 또 불편하게 안 할란가 또 걱정이네. <laughs> 이 고기가 지금 이거 한 6월 말부터 나와가지고 최근까지 계속 나왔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 지난주부터는 고기가 덜 나오는 걸로 소문을 내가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실제로 오늘 낮에 오니까 저 건너에 한 5명 정도, 이쪽 뚝방 쪽에 이 하류 쪽에는 사람이 거의 없었거든. 한 사람도 없었는데 좀 불안타. 감았다. 에이.
보통 이쪽에 낚싯대 한번 들어도.
대를 제가 뜰게요.
이쪽 거.
대를. 큰데요.
크기는 뭔 클마. 좌대까 뭐. 들으라, 그 밑에 거.
아, 이대.
그래. 그게 지금 걸려갖고, 호사키, 일로 땡, 뒤로 땡기라. 글로 땡기면 안 되고, 뒤로 땡기라, 뒤로. 그래. 야, 그 걸어붙어. 근데 지금 이제 해가 저물고, 해가 서산에 넘어갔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 입질 올 거로 생각하고 잔뜩 긴장하고 있었는데 한 마리 올라오네. 근데 내가 쪽대 찾다가 옆대를 걸어가지고 <laughs> 처음에 빠지는 것보다는 이게 적어요. 한번 재볼까요? 27. 딱 27이네. 28이다. 그래. 27. 고기 놔주고 또 한 마리 빨리 잡아요. 아이고, 새로 하자. 결국 됐네. 하나 살았다. 지금 저녁 먹고 케미 밝혀가 본격적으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낮에 해 빠지기 전에 월척급 한 마리, 준척급 한 마리, 두 마리 올라왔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 좀 어둡기 때문에 케미를 밝혀 가지고 하게 되면 밤낚시는 좀 안 되겠습니까? 그래서 좀 기대를 걸고 지금 저녁 식사하고 케미 까가지고 본격적으로 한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거 에이, 이게 여기다 또 받침대 반을 하나 걸려. 지금 와, 요거는 이것도 준척이다. <laughs> 이거 턱걸이다. 29다. 이거 와. 이야, 그래가 도망가나. <laughs> 지금 저녁 먹고 지금 9시가 조금 넘어가는데 입질이 전혀 안 오더라고. 안 오지만은 이게 전형적인 놀림낚시 입질. 끄뻑끄뻑 거리면 쫙 타고 내려가네. 기분 좋더라고. 그래서 지금 한 12시까지는 여기에 고기 오니까 신경 써가지고 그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조금 전에 요거는, 요것도 <laughs> 준척이고 지금 월척이 넘는 걸 좀 잡아야 되겠네. 쪽대가 아까 니 안 피났지? 이야, 이거 미끄러워. 이거 큰일 났다 이거. 그래.
어우, 최고도 좋고, 지금 36대 수심은 한 4m권에서 전형적인 그 놀림낚시 입질로 이제 방금 소나기가 와가지고 파라솔을 딱 치고 오는데 입질이 오더라고요. 아우, 빵도 좋고 월척은 조금 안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처음 입질을 받았는데 그래도 뭐 준수한 씨알이 올라왔습니다.
한 마리 못 키웠구만. 원래 월척이 잘 없는가 봐.
간밤에 한 3시부터 계속 비가 와가지고 지금 날새기 조금 전에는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. 그랬는데 비가 딱 그치니까 입질이 한번 왔어요. 오늘 왔는데 그것도 딱 30. 그리고 지금 수온이 물이 굉장히 뜨뜻합니다. 수온이 많이 올라가 있어요. 지금 아침에 고기가 좀 돼 싶은데.
밤에 뭐 잔잔한 입질은 뭐 거의 없었고요. 아까 뭐 한 마리 준척급 한 마리 올라온 거 외에는 큰 입질은 없었는 것 같아요. 고기가 지금 요 앞쪽에도 지금 뛰고 놀고 하는 게 보이는데, 대를 좌측을 한 대 걷어 가지고 우측으로 또 노는 쪽으로 한 대를 또 이동을 해놓는 상태고, 지금 이제 비는 오다가 그쳤다가 오다가 그쳤다가 하는 중인데 날은 지금 밝았습니다. 밝았고 아직 뭐 지금 아직 좀 이른 시간인데 아침까지 한번 또 해서 이제 월척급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좀 전에 제가 이 고기를 올렸을 때도 비가 오다가 그쳤다 하는 와중에 고기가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이제 수온도 아까 제가 손을 넣어 보니까 굉장히 따뜻한 편이고 좀 활성도는 좀 좋은 것 같아요.
보성아, 오늘만 철수하자.
어제 여기 올 때는 날씨가 아주 더웠는데, 그래서 녹조가 끼가 있어 가지고 조금 저수지 조금 실망스러웠는데, 그래도 그 준척급을 몇 마리 잡았습니다. 잡았고, 어제 밤 한 11시까지는 몇 마리, 준척급 몇 마리 잡았고, 그리고 12시 넘어가지고는 계속 비가 와가지고, 비가 새벽에는 엄청 많이 왔어요. 그래서 원래 여기가 아침 새벽 타임이 좋은데 그 타임 때에 굉장히 비가 많이 안 오니까 제대로 입질을 못 받았는데 더 이상 뭐 낚시를 해봐야 입질이 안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낚시를 접고 다음에 좋은 붕어 만나러 좋은 장소 선정해서 멋진 붕어와 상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